사 학년 이 학기 수학 오 단원 꺾은선그래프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료를 조사하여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백육 쪽을 보세요. 평창 동계올림픽에 참가한 경기 종목의 연도별 등록 선수 수의 변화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모든별로 경기 종목을 정하고 조사해 봅시다. 하지만 우리는 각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종목을 조사를 해보고 싶나요? 피겨스케이팅, 쇼트트랙, 스피드스케이팅, 컬링, 봅슬레이, 스키점프. 하나의 종목을 정해보세요. 자, 각자 지금 정한 종목이 다르겠죠? 일단 우리 뭘 조사해야 되죠? 평창 동계올림픽에 참가한 경기 종목의 연도별 등록 선수 수를 조사해야 합니다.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요, 우리. 자, 여러분들 조사할 경기 종목 한 가지 정해보세요. 선생님은 봅슬레이를 조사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종목에 대해서 조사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인터넷을 이용해서 조사를 한번 해볼게요. 스포츠 지원 포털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네이버에 스포츠 지원 포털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스포츠 지원 포털, 스포츠 지원 포털 검색. 그러면은 맨 위에 이렇게 나오죠. 들어가 보면요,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고요. 밑으로 좀 내려가다 보면은 등록 통계 현황이라고 있습니다. 등록 통계 현황을 클릭해 주세요. 등록 통계 현황에서 우리는 십사 년도부터, 십사 년도부터 조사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표에 지금 교과서 표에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년도가 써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십사 년도부터 십칠 년도까지 조사를 해봅시다. 자, 먼저 십사 년도 선수 종목은 선택. 자, 우리 선생님은 봅슬레이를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다른 종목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는 걸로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은 봅슬레이로 해볼게요. 봅슬레이. 시도 전체, 소속 전체. 이렇게 해가지고 조회를 눌러주세요. 조회. 누르면은 십사 년도에 남자는 칠십구 명이고 여자는 서른두 명이고 남자 여자 합해서 백십일 명이네요. 자, 그럼 백십일 명, 남자 여자 합해서 백십일 명 적어주겠습니다.
백십일 명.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에는 몇 명이었을까요? 다시 가서 이천십오 년에 조회. 그러면은 남자 칠십일 명, 여자 열세 명, 그래서 합해서 팔십사 명. 팔십사 명. 이천십오 년에 팔십사 명. 다음 이천십육 년 검색해 봐야겠죠? 이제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조회. 그러면 남자 팔십칠 명, 여자 이십삼 명 합해서 백십 명. 백십 명 써줄게요. 백십 명. 다음 마지막으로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조회. 그러면 남자 칠십오 명, 여자 이십삼 명 합해서 구십팔 명이네요. 구십팔 명. 그리고 제목 봅슬레이 연도별 등록 선수수. 여러분들은 봅슬레이 대신에 여러분들이 조사한 종목의 이름을 쓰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꺾은 선 그래프의 가로와 세로에는 각각 무엇을 나타내야 할까요? 가로는 연도, 세로는 선수수면 되겠죠? 연도별로 선수수가 몇 명인지 나타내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세로 눈금 한 칸은 몇 명을 나타내야 될까요? 지금 제일 작은 게 팔십사고 제일 큰 게 백십일이에요. 전부 다 나타내려면은 그, 그걸 한번 봐야겠네요. 일단 한 칸에 한 명이라고 일단 해놓고 한번 해봅시다. 한 칸에 한 명 일단 해놓고 한번 그려볼게요. 음. 먼저 우리 가로에는 연도, 세로에는 선수 수, 연도니까 몇 년, 선수 수니까 몇 명 하면 되겠고요. 어, 연도 써야겠죠? 이천십사, 이천십오, 이천십육, 이천십칠. 그 다음에 선수수 한 칸에 몇 명인지 정해야 되잖아요. 우리 어떻게 한 명씩으로 해보기로 했었죠? 제일 작은 게 팔십사고 제일 큰 게 백십일이에요. 팔십사에서 백십일을 나타내야 돼요. 그럼 영부터 팔십사까지는 없는 거잖아요. 물결선이 필요하겠죠? 여기에 영부터 팔십사까지는 어, 물결선. 어, 이쁘게 안 그려지네요. 여러분들은 좀 예쁘게 그려보세요. 물결, <laughs> 물결. 영부터 팔십사까지는 물결로 하고 여기는 뭐 팔십부터 할까요? 그러면 팔십, 팔십오, 구십, 구십오, 백 하면 백십을 쓸 수가 없네요. 어, 그러면 지우개.
음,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큰 거를 나타낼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러면은 팔십, 구십, 백, 백십 이렇게 가야 되나? 그럼 또 너무 작을 것 같은데? 그럼 여기 팔십사, 여기 팔십사라고 치고 팔십오부터 해볼게요. 팔십오, 구십, 구십오, 백, 백십 하면은 나타낼 수 있겠네요. 여기, 여기, 여기 살린, 여기 살렸다고 치고 팔십사 살렸다고 치시고, 어, 여기 살렸다고 치시고. 음흠. 네, 살렸어요. 그러면은, 어, 이제 표랑 비교하면서 점을 찍어볼게요. 이천십사 년은 백십일이었잖아요. 백십일에다가 점. 이천십오 년은 팔십사였잖아요. 팔십사에다가 점. 아, 우리 지금 한 칸에 한 명씩으로 정한 겁니다. 한 칸에 한 명씩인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에는 백십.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는 구십팔. 구십팔이니까 여기겠네요. 구십팔. 이렇게 해서 지금 점끼리 이제 연결을 해줍니다. 점끼리 연결. 자, 이렇게 해서 꺾은선 그래프 그렸고요. 제목 써줘야겠죠? 제목은 아까 똑같이 봅슬레이 연도별 등록 선수수. 네, 이렇게 해서 꺾은선 그래프가 완성이 되었고요. 여러분들은 봅슬레이 말고 다른 종목으로 표 조사하시고 그 다음에 꺾은선 그래프까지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무엇을 알 수 있었나요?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어, 가장 많았던 때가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에 등록 선수가 가장 많았다. 그러고 가장 적은 때는 이천십오 년이죠. 이천십오 년. 이천십오 년 등록 선수가 가장 적었다. 또 알 수 있는 거 뭐 있죠? 가장 많이 줄은 시기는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 사이죠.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사이에 선수 수가 많이 줄었다. 왜냐면 가파르, 제일 가파르기 때문에 알 수 있죠. 이거 외에도 더 찾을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찾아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두 종목의 등록 선수 수의 변화를 하나의 그래프에 함께 나타낼 수 있을까요? 물론 나타낼 수 있죠. 표를 하나 더 조사를 해가지고 이 같은 그래프에다가 그, 그걸 동시에 다 나타낼 수 있도록 눈금수를 좀 조정을 해줘서 얘가 그러면 위로 좀 당겨지겠죠? 그러고 조사한 거를 같이 다른 색깔 선으로 어, 나타내면은 두 개의 종목의 선수 수를 동시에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공책 정리해 볼까요? 자료를 조사하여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내기. 조사할 내용, 조사 항목, 조사 방법, 조사 대상, 조사 시기 등을 정합니다. 조사 방법에 따라 자료를 수집하고 분류합니다. 수집한 자료를 표로 나타내고 표를 보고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꼭 스스로 한번 조사해가지고 표로 정리를 한 다음에 꺾은 선 그래프로까지 나타내어 보세요. 이상입니다.